제가 중학교 3학년일 때 있었던 일입니다. 아, 오늘 급식 개꿀맛. 한 그릇 더 받아와야지. 야, 너 그러다 살쪄. 응, 존맛탱. 뭐해? 안 먹고? 난 저런 애랑 못 사귀겠지? 누구? 아니야, 너도 만날 수 있어. 어떡해? 너 그 얘기 들어봤어? 우리 학교 컴퓨터실 전설. 컴퓨터실에 가서 4번 컴퓨터를 켜고 숫자 4를 444번 누르면 소원을 이루어주는 프로그램이 실행된대. 야, 아무리 내가 밥이나 많이 먹고 무식해 보여도 그렇지 그런 쌉소리를 해? 야, 그런 거 아니야. 이건 진짜야. 너 미남이 엄청 좋아하면서 간절한 사람이 연애에 성공하는 거야. 저는 결국 친구 말대로 사람이 없을 때 컴퓨터실에 갔습니다. 4번 컴퓨터. 여기서 4번 키를 444번. 당신의 소원을 이루어드립니다. 이거 뭐야? 뭐야, 이거 좀 무서운데? 응? 응? 체험판? 결국 나는 그렇게 합리화를 하면서 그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되었다. 그리고 다음날. 어머 어머 세상에, 완전 설렌다. 헐, 드라마 같아. 완전 말랑말랑 훈훈해.
나 네가 좋아. 오늘부터 사귈래?
말도 안 돼. 그 아이는 정말 제게 고백했습니다. 저는 너무 기뻤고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었습니다.
오늘 왜 이렇게 예뻐? 너랑 민초 아이스크림도 먹고 너무 행복하다. 너처럼 착하고 예쁜 애는 없을 것 같아. 네가 너무 좋아.
정말? 나도 네가 너무 좋아. 저는 미남이와 매일같이 데이트를 했고 저는 매일매일 행복했습니다. 하지만 한 달 후, 미남아, 이따 공원 데이트 벌써부터 기대된다. 그치? 어? 오늘 기분 안 좋아? 이따 베라 민트초코 먹으러 갈래? 왜 그래? 너 민트초코가 좋아서 치약도 생으로 먹는다며.
미안. 나 앞으로는 너하고 말 섞기 싫어.
뭐야, 너 갑자기 왜 그래?
아, 너 싫다고 이제. 나한테 아는 척하지 마.
미남이는 저를 일방적으로 차별했고 저는 이제 미남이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.
결국 컴퓨터실에 다시 가서 다시 그 프로그램을 실행했습니다. 당장 미남이랑 다시 사귈 수 있게 되었으면. 사인을 하라고? 근데 이거 뭐라고 쓴 거야? 영어도 아니고 1도 모르겠네. 에라 모르겠다. 난 뭔가 사고를 쳐버린 것 같았다. 그 후 컴퓨터실의 컴퓨터는 모두 고장났지만 어쨌든 미남이의 사랑을 다시 느낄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. 응, 미남아. 나 오늘은 공부 좀 하다가 집에 가려고.
울 자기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? 자기 서울대 가겠어.
헤헤. 저는 학교에 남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. 아, 오늘은 늦게까지 공부했네. 뿌듯하다. 이젠 슬슬 집에 가볼까? 에? 저건...
계획한 대로
에?
영혼을 가져가야 하는데 왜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하는 거야?
그것은 한번 보면 잊을 수 없을 만큼 무서운 형상이었습니다. 저는 정신없이 도망쳤지만 도저히 거리를 넓힐 수 없었습니다. 그때 저 멀리서 제 친구가 보였습니다. 제발 나 좀 도와줘. 아? 누가 날 죽이려고 해. 어디 전화라도.
내가 만든 프로그램을 네가 홍보해준 덕분에 인간의 영혼을 쉽게 얻게 되었어.
뭘요. 얘 다 멍청한 덕분이죠. 믿을 수 없어. 빨리 처리하고 다른 영혼들도 찾아봐야죠. 저 제발 죽이지 마세요. 저 좋은 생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. 제발, 제발요. 며칠 후 고장났던 컴퓨터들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고 나는 작전을 시행했다.
얘들아, 내가 한 말 진짜라니까? 나도 여기서 프로그램을 이용한 덕분에 미남이랑 사귀는 사이까지 됐잖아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에, 그래도 그게 말이 돼? 이거 진짜로 네 소원을 이뤄주는 거야. 나중에 부러워하지 마. 그래? 그럼 나도 해볼까?